안녕하세요 꽃님들, 다육길 육일팔의 낭낭입니다. 일주일 동안 무사히 잘들 계셨나요? 우리 아이들도 일주일 동안 어, 네, 잘 있어준 것 같아요. 아, 요즘은 햇살이 따뜻한 봄날이라, 이 꽃대가 봄날이라 물을 하루에 한 번씩 줘도 모자란 친구들이 있어요. 열심히 물을 줬더니 네, 몸짓을 많이 불려놨네요. 대신 색이 빠지는 건 네, 감안해야 될 것 같아요. 곧 네, 또 물을 말려야 될 시기가 오면 아이들이 또 다시 예뻐지겠죠? 음. 오늘은 제가 뭐를 어떤 걸 영상을 찍어 볼까 생각하다가 어떤 정보를 드리는 그런 영상보다는 저희 다육길 육일팔에 어떤 아이들이 같이 살고 있는지 소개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제가 한 몇 아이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많이는 아니고요. 짧게 짧게 몇 아이만 소개할게요. 네, 첫 번째 아이는 가젤이에요. 가젤 소개할게요. 친구는 크기가 비교가 되시려나요? 이 앞에 있는 풀분이 이십삼 센티미터 풀분이거든요. 네, 이렇게 큰 화분에 이렇게 꽉 들어 앉아 있어요. 음, 잎장 끝부분이 자로 재어 보니까 한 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나오는 친구인데요. 아랫부분은 더 뭐 말할 것도 없이 크겠죠. 이 친구도 요즘 물을 좀 많이 먹어서 몸집은 많이 불렸는데 색이, 카리스마 있는 색이 거의 다 빠졌어요. 곧 다시 색이 올라오겠죠. 음, 꽃대를 이렇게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로젯도 네, 예뻐요. 아직. 보시면 느껴지실라나요? 한쪽으로 삐뚤어짐도 없고, 음, 로젯이 바른 걸 보면 네, 눈치채셨겠죠? 이 아이 미스예요. 아직 자구 생산을 하지 않은 친구인데요. 그런데 네, 이 친구한테는 뭐 자구 생산을, 자구를 바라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요? 그쵸? 네, 첫 번째는 가젤 친구였어요. 두 번째 친구는 라울이에요. 대표 국민이죠. 아, 딱 봐도 잘 묵어진 게 보이시죠? 음, 여기 요 중간 부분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 이렇게 보면 굉장히 크죠. 네. 아, 믿겨지시나요? 이 아이가 적어도 오늘까지는 한 몸이에요. 제가 조만간 분갈이를 만약에 한다면 한 몸으로 유지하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요? 그쵸? 이 아이 분갈이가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도 오늘까지는 한 몸인데다가 이렇게 달달하게 잘 묵어준 라울이에요. 그 옆으로 보면 네, 방울복랑금이 있어요. 꽃님들도 다 아시죠? 이 아이의 가격을, 몸값이 얼마나 비쌌는지. 네, 감히 네, 이런, 이렇게 대품은 품지도 못했어요. 생각도 못했었어요. 작은 아이 하나 품었다가 너무 애지중지해서 품었는지 아, 부담스러웠나 봐요. 가더라고요. 음, 요즘은 좀 대중적으로 가격이 내려와서 저도 이렇게 큰 아이를 품을 수 있었습니다. 네, 핑크색으로 달달하게 통통하게 예쁘죠? <laughs> 그 뒤로 이런저런 친구들이 있어요. 아, 이 친구도 소개할까요? 이 친구가 케빈 카이저인데요. 어, 잎장 끝이 보라색으로 물드는 고급스러운 아이예요. 어, 잎장도 환엽성이 굉장히 좋고요. 음, 옆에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느라고 아이가 아직은 잘 많이 못 크고 있는데 십팔 센티미터 분에서 네, 그래도 이 정도로 자리 잡고 잘 크고 있어요. 데려올 때는 아주 쬐끄만한 친구였는데 색, 물드는 색이 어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완전 고급스럽죠. 음. 소간지예요. 모든 꽃님들 소간지 하나쯤은 다 갖고 계시죠. 실생이다 보니까 얼굴이 여러 종류가 있던데요. 음, 저는 이런 친구가 두 아이가 있어요. 저기 이십삼 센티미터 분 있는 데 있는데 이 친구는 지금 자구가 세 개가 이렇게 나 있어요. 그런데 음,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.
아까 잠시 보여드렸던 그 소간지 친구예요. 네, 같은 친구 옆으로 옮겨왔는데요. 어, 이 친구 얼굴이 요렇게 생겼는데 요렇게 똑같죠? 이 친구는 좀 더 커요. 그리고 자구도 훨씬 많이 달렸어요. 목도리처럼 두르더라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이제 곧 네, 자구를 떼줘야 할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이 친구들을 키우면서 기쁨이 두 배, 세 배, 어, 네 배 막 이렇게 되는 친구였어요. 어, 자구가 이렇게 목도리를 두르듯이 이렇게 나는 친구가 흔하지는 않지만 있긴 있죠. 근데 이 소간지가 이럴 줄은 몰랐거든요. 네, 이렇게. 음. 영상 처음 시작할 때 미리 공지를 했어야 했는데, 네, 아직 초보라 죄송합니다. 어, 제가 이벤트를 할 건데요. 음, 이 아이 보이시죠? 맑고 예쁜 아이. 원래 로젯도 정말 예뻤는데 지금 자구 올리고 꽃대 올리느라고 조금 찌그러졌어요. 그런데 아마도 곧 다시 예뻐질 아이인데요. 이 아이가 아쉽게도 이름이 없답니다. 무명이에요. 네, 에스피로 그냥 계속 있기도 그렇고요. 이 친구는 제가 이렇게 아마 씨를 좀 받아보고 싶은 친구인데 이름이 있었으면 해서요. 여러분들이 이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세요. 이름은 오늘부터 사월 구일 오후 여섯 시까지 제가 문자를 받을게요. 그러면, 어, 여기 그 다육길의 회원님들이랑 공정하게 투표를 해서, 음, 정해지시는 분께 선물을 드릴게요. 선물은 그 오화농장의 그 원더우먼 생얼, 네, 그 정품 이름표도 같이 드릴게요. 그거를 하던가, 제가 엘코온 금을 어, 잠깐 보여드릴까요? 엘코온 금 철화가요. 제가 욕망의 크기만큼 네, 난도질을 해놓은 친구인데요. 아직 뿌리가 없어요. 이 친구들이 뿌리가 내려지면 네, 이 친구를 선택을 하셔도 되고, 그리고 음, 이렇게 보시면 어, 네, 큼당만한 네, 오아의 원더우먼 생얼이에요. 이 아이는 하시게 된다면 제가 정품 이름표까지도 같이 드리려고 해요. 요 두 아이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. 네, 괜찮겠죠? 많이들 응모해 주실 거죠? 네. 예쁜 이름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아, 그러면 저는 오늘은 이만 마치고요. 다음 주에 우리 새로운 이름을 얻은 이 아이와 함께 다시 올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